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Cinema 포디 관련된 책을 한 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어, 노란북 이 사이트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MoGraph로 검색을 하게 되면 예전에 나왔던 이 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 Cinema 포디 MoGraph 백일 책입니다. 이 책이 이천십육 년도에 어, 발간됐었는데 절판이 됐거든요. 지금은 오프라인에선 책을 구하실 수가 없고, 어, 아마 중고 서적에 있을지 모르겠네요. 중고 서적 검색. 아, 알라딘에서 와, 육만 원에 거래되고 있군요. 음, 네. 그래서 이 책을, 어, 이 책 얘기를 좀 해보자면, 와, 비싸게 <laughs> 거래되고 있네요. 이 책을 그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어, 두 분의 저자와 같이 이제 책을 썼었는데, 어, 개정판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음, 이게 뭐 살다 보니 좀 바빠지는 <laughs> 바람에 이 개정판이 계속 뒤로 뒤로 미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거를 오프라인으로 책을 다시 내긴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 이게 예전 책이다 보니까 지금 Cinema 포디, 어, 신버전이랑은 좀 맞지 않는 부분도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래서 이번에 리디북스라는 이 전자책 서비스하는 사이트에 저희가 이제 이북으로 판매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MoGraph로 검색을 하시면 MoGraph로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MoGraph로 영어로 치셔야지 이렇게 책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음, 네, 이거 <laughs> 책 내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음, 개정판을 항상 고민하고 있는데, 음, 바로 내기는 좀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좀 바뀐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뭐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빨리 정리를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음, 네. 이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앞광고는 아니고 그냥 Cinema 포디 관련된 국내 서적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책 소개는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이렇게 리디북스에 저희가 이북을 냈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coughs> 어, 검색을 해보시면은 리디북스에서 어이구, 야한 책도 있네. 자, Cinema 포디 건축 관련된 책, Cinema 포디 가이드 원, 투 책도 제가 예전에 번역을 했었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더 옛날에 나온 책이기 때문에 음, 참 보시라고 공-, 권해드린 그렇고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책이고요. 어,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Cinema 포디 관련된 이론적인 부분은 이 책이 제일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원래 원서는 일본 책이고요. 아마존에 들어가 보면 있을 거예요. Cinema 포디. 어, 여기서 검색하는 게 아니죠. 네. Cinema 포디. 네, 검색하면 여러 가지 책들이 나옵니다. 네, 총 여덟 권. 아, 더 있네요, 밑에. 책들이 있죠. 어, 이거는 외국 원서들이고, 제가, 어, 웬만한 책들은 다 구매를 해서 한 번씩 읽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요 책이 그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가이드북 일본판 원서고요. 아마 십오 버전 기준으로 아마 이 책이 써졌을 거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파트 원, 파트 투로 나눠져 있고요. 음, 건축서적 요 책을 번역한 책이 여기 이 책, 어, 여기 이 책입니다. 네, 뒤에 뭐 더 있나요? 음, Cinema 포디 책은 여기 위에가 다네요. 그래서 요 책이 건축 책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책도 좀 나온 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어, 언제 나왔냐? 이천십오 년도에 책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그냥 있다는 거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책이 김기봉 씨가 쓰신 크리에이티브 Cinema 포디라는 책이 그나마 좀 최신 버전이긴 하네요. 이 책은 제가, 어, 이북으로 구매해보진 않고 그냥 정가 주고 책은 사가지고 읽어는 봤거든요. 그래서 이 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이 책도, 어, 좀 버전이 십구 버전 기준입니다. 이제 지금 이십사 버전이죠. 그래서 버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책에 딱 맞도록 이렇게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쓰리디 책은 이게 쓰려고 보면은 너무 쓸 분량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MoGraph 백일으로 이렇게 책을 쓴 것도 MoGraph 파트 따로, 뭐 라이트 파트 따로 이렇게 파트별로 다 책을 쓰고 싶었었는데 이게 툴이, 어, 신버전이 나오는 속도를 제가 못 따라가서 책을 쓰고 있지를 못하고 있는 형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조금 보완하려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긴 한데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음. 그래서 이 책도 이게 좀 다양한 파트들을 나누고 있긴 한데 아마 책이, 어, 사백 페이지 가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디테일한 부분을 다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만, 음. 그래도 동영상 강좌도 포함되어 있는 책이니까 <coughs> 관심 있으시면 서점에 가셔서 한번 읽어보시고 괜찮으면 구매해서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어, 이 책은 목차가, 네, 목차가 여기 쭉 있습니다. MoGraph 관련된 내용만 다 들어가 있어요. MoGraph selection tool부터 시작을 해서 MoGraph clone tool, MoGraph generator 관련해서 쭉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MoGraph shader, MoGraph effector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캐시 노드 파트 부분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항상, 어, 개정판을 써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당장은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이북으로 낸 거고요. 자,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일본어에 조금, 어, 좀 능통하신 분이 계시면은 일본 책 사서 구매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릴 만해요. 여기 간단하게 보자면 여기 아래쪽에 있는 하지메테노 cinema 포디 이 책의 개정판이 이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도, 어, 자, 여기에서 노란북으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Cinema 포디. 자, 처음 시작하는 Cinema 포디 이 책이 이 책을 번역한 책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어, 제가 책을 쓸 시간이 사실 없다 보니까 그래도 번역사라도 좀 내보려고 열심히 노력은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하고 이 책은 이 책 세 권은 번역사가 있다 정도 되시고요. 그리고 이 책은, 어, Cinema 포디 노 이치반 와카리 야스이 홍이라고 어, 캐릭터 모델링 기초부 파트를 하고 있는 책인데 이 책도 제가 구매를 해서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캐릭터 모델링 쪽에 관심이 있으시면, 어, 읽어보실만 합니다. 킨들판으로 나와 있네요. 음.
그리고 이거는 Cinema 포디 Lite. 이 두 책은, 이거는 크리스 잭슨이라는 외국분이 쓰신 책이고, 이거는 일본 분이 쓰신 책인데, 이건 애프터 이펙트에 어, 포함되어 있는 Cinema 포디 Lite를 이용해서 Cinema 포디를 기본으로 공부할 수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Cinema 포디 Lite와 애프터 이펙트에 연동하는 파트가 좀 있을 거예요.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거는 어, 무료로 제공하는 책이던데 읽어봤는데, 네, Cinema 포디를 처음 이제 만지는 사람이 스타트 대쉬를 끊기 위한 뭐 기본 조작, 누구나 가능하도록 민나손을 어, 놓지 않는 Cinema 포디 제로부터 배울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되어 있으면서, 이거는 정말 정말 입문 단계의 그런 관련된 책이고요. 이 책을 제가 번역을 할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음, 이 책이 나왔던 당시에는 어, 책 내용이 제가 봤는데 어, 기승전결로 이렇게 쭉 이어져야 되는데 책이 기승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생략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조금 어, Cinema 포디 익숙하신 분들이 보기엔 괜찮은 책입니다. 그래서 프로페셔널한 워크플로우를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만 어, 이런 캐릭터를 모델링하는 책이 아니라요. 조금 파트가 좀 어렵습니다. 잠깐 볼까요? 여기 목차가, 목차가 있나? 목차, 목차. 여러분들이 책을 쓰신 건데 목차가 없네요. 음. 어, 목차 보고 설명드려야 돼. 책이 지금 제가 회사에 두고 와가지고 바로 확인이 안 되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보면은 이 글러브를 포토스캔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모델링 추출하는 그런 방식의 모델링인 거고요. 이거는 디자인 컨셉 관련된 얘기인데, 이거는 저기 hard surface 모델링, retopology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엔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 아, 이 책은 번역하기 힘들겠다. 네. 지금은 조금 수요가 있을 거라 생각은 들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 좀, 아, 수요가 없다는 좀 아쉬운 결론에 있죠. 이것도 이거를 모델링하는 내용이 있는 게 아니고, 네, 조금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단계에 대한 설명이 있긴 한데, 조금 많이 중간중간 생략돼 있어요. 이걸 직접 모델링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책은 좀 아쉽지만 제가 패스를 했고요. 그리고 이 책은 어, XPresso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은 책입니다. Cinema 포디 MoGraph XPresso 가이드북인데 여기도 XPresso가 디테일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기초 파트라고 되어 있으면서 이 책도 좀 아쉽긴 해요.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음, 이 책은 번역본이, 그러니까 번역본이라기보다는 버전별로 생각보다 빨리 업데이트가 된 책들인데 영어 책이거든요. 근데 어, 디테일한 내용이 많이 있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근데 제가 요거는 좀 파트가 많이 나눠져 있어갖고 다 구매해서 읽어보진 않았습니다. 이 책은 읽어보진 않았는데 독일 책이라서 네. Cinema 포디 프라임 버전에 대한 독일 책 십사 버전이죠. 지금 읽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책도 어, 예전에 구매해서 읽었는데 이거는 프로젝트별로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 요거는 모르겠네요. 이거는 씨디로 되어 있는 책이라서 제가 아직 읽어보진 않았습니다. 무슨 책인지 궁금하긴 합니다. 이미지가 없네요. 그리고 이 책도 독일 버전인데 아마 저자가 같을 거예요. 여기 마이크 엑타르트 맞나요? 그래서 이분이 이 책을 이렇게 십육 버전 기준으로 프라임 책을 쓰신 건데 독일어라서 읽어보진 못했습니다. 요거는 이게 파트 투고요. 이게 파트 원입니다. 그래서 두 권을 사서 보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알피 Cinema 포디 Rebuild는 또 뭘까요? 이 책은 여기 아까 요 책의 네, 업데이트 버전이고요. 업데이트 버전 맞는 것 같은데 어, 저자가 다르네요. 자, 이 책은 읽어보진 못했어요. 이 책은 Cinema 포디 비기너 책 괜찮은데 어, 이거 정말 기초 모델링 하는 내용이라서 권해드리고 싶은데 모델링 이것도 그 당시에 책으로 내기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못 냈던 건 있어요. 이거는 요 책이랑 요 책이랑 같은 시리즈 책입니다. Texturing, lighting, 뭐 렌더링 파트가 있는 거고 조금 다르죠? 내용이 다른데 여기 보면은 저자는 같은데 책이 다르네요. 이건 읽어보질 않아 가지고 네. 음. 아, 이 책은 제가 읽어봤는데 이건 애프터 이펙트 책이라서 Cinema 포디 파트는 아닙니다. 이 책이 요렇게 세 권이 같은 시리즈인 것 같아요. 여기는 XPresso를 다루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 책은 한번 나중에 구해서 한번 읽어보아야 될 것 같네요. 그 외에는 어, Cinema 포디 관련된 내용은 아직은 없네요.
어, 요 책은 제, 제가 요런 책들을 네, 같은 시리즈인데 보니까 이거 십구 버전 기준으로 쓴 책이고요. 요 책들은 제가 다 읽어보진 못했어요. 요즘, 음, 궁금하긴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근데 저도 책을 다 사볼 수는 없는 입장이라서 이런 책들이 있기는 해요. 이게 좀 옛날 버전들이라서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긴 살짝 좀 어렵습니다. 제가 내용을 읽어보지도 않아서 음, 일단 권해드릴 수 있는 건 좀 그나마 제가 읽어본 일본 서적 위주로. 네, 근데, 어, 일본 책의 단점이 뭐냐면 일본 책은 인터페이스가 일본어로 되어 있어요. 영어로 되어 있으면 좋은데 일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용어를 다르게 쓰는 부분들이 좀 있으면서 일본어를 좀 공부를 잘 하시는 분에 한해서 일본 책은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국내 서적들도 좀 보면은 Cinema 포디 관련된 책들이 좀 아까 제가 검색했던 게, 어, 어디 갔죠? 네, 여기 있는데, 네, 그나마 이게 이십, 십구, 이십 버전 기준일 거고, 이 책이 제 기억에 맞다면 이것도 이십 버전일 거예요. 네. 음. 지금 집에 책이 안 보여서 잠깐만요. 네, 이십 버전 기준으로 된 책이 맞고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어, 이 책은 잘 모르시던데 이거 캐릭터 모델링하고 리깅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이게 한 권에 들어있던 내용인데 그 일본 책은 원래 한 권짜리인데요. 어, 이걸로 봐야 되겠구나. 어, 그래도 책이 열일곱 권이나 있네요. 열일곱 권 중에 요 책이 Cinema 포디 기본 내용이 있고, 이 제일 마지막 파트가 이제 캐릭터인데 제가 캐릭터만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 책만 보실 분들에 한해서 보시려, 보시라고 이렇게 제가 분리를 했고요. 여기 처음 시작한 Cinema 포디 책, 이게 일 판, 이게 개정판. 근데 개정판도 옛날 책이 되어버려서 제가 이 버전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옛-, 이건 다 옛날 책들인데, 어, 지금은 중고로 구하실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이 책이랑 이 책은, 이 책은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이 책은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거 정말 옛날 책이거든요. 엑셀 버전이면은 정말 <laughs> 옛날 버전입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이, 이 책 말고도 Cinema 포디 책이 하나 더 있는 걸로 아는데, 어, 이게 그 아까 이북에 있던 가이드북 파트 원이고요. 이거는 New Media Hyper Facade라고 해서 미디어 파사드 관련된 내용인데 Cinema 포디가 있어서 이것도 구매해서 한번 읽어는 봤습니다. 어, 이거 말고 책이 제가 알기로는 더 있는데, 아, 이렇게 치니까 나오네. 어, 여기 책이 더 나옵니다. 네. 이거는 X-Particle 관련된 그 플러그인 책이고요. 여기 이십삼 버전, 네, 최신 버전 <laughs> 책이 있죠. 이 책은 제가 아직, 어, 나왔다는 거는 최근에 알았는데 아직 구매해서 읽어보진 않았습니다. 책값이 조금, 네, 그 작년에 나온 책인데 제가 최근에 알았어요. 한 달 전인가? 요즘 서점을 못 가다 보니까 이런 책 소식이 좀 많이 늦습니다. 그래서 이용태님이 쓰신 책인데, 어, 기본 내용이 목차는 또 십육 인터페이스라고 되는데 이거 아마 오타겠죠? 네. 그래서 기본적인 Cinema 포디의 어떤 그런 사용 방법, 모델링 같은 내용들이 있어서 기본 서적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좀 깊이 있는 공부를 하시려면 아직 책이 국내에는 없습니다. 어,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 서적도 찾아봤는데 그렇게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 어, 이것도 네, 씨디롬인데 이거 이천오 년도 책이라는 걸 보면 이천오 년도 버전 씨디라면 네, 이거는 너무 옛날 거라서 네, 추천하기가 애매하네요. 그냥 일반 아마존 들어가 볼까요? 이건 일본 아마존이고요. 사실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면 좋은데 아무래도 책을 쓰는데 시간이 최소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이상이 걸리는데 요즘 Cinema 포디가 거의 한 육 개월 단위로 버전업이 되다 보니까 이게 책을 쓸 수가 없어요. 진짜. 인터페이스도 계속 바뀌고 그래서 내용도 추가되고 빠지고 이런 부분들이 막 있다 보니까 책을 쓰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책을 써야 되나 계속 고민은 하고는 있는데, 음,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번 그 아이디어에 맞춰서 한번 책을 한번 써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 서적도 애프터 이펙트 책은 있는데 Cinema 포디 책이 많지는 않네요. 네. 이런 기본 서, 이거는 기본 서적이에요. Cinema 포디 에프로, Apprentice라고 해서 책도 제가 구매해서 봤는데 기본 서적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응용 서적을 원하실 것 같은데 그런 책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실 권해드릴 수 있는 건 책이라기보다는 일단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시겠지만 이 help document를 많이 보시는 걸 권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제일 빠릅니다. 근데 좀 생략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완을 할까 항상 제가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집단 지성의 힘이랄까요? 그런 걸 좀 발휘해보면 어떨까? 네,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간단하게 여기 네, Cinema 포디 MoGraph 책이 나왔다 라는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라이브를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럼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